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사월 악재를 기다릴 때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장의 관심은 삼월 거래량으로 넘어갔어요. 이월은 삼천팔백이십이 건으로 침체를 확실하게 가리켰습니다. 오천 건 이하였습니다. 삼월 같은 경우도 오천 건 이하가 유지될 수 있을까? 현재 추세로는 제가 볼 때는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월까지 이 추세가 이어져야 그나마 고가 아파트 중심으로 급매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시세가 이십이억인데 뭐 일, 이천만 원 낮춘 게 아니라 뭐 오천씩 일억씩 이렇게 낮춘 급매를 보려면요, 거래 급감이 좀 장기화가 지속되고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없어지고 좀 공포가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아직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한 상황이라는 거죠. 경기도 지역은 일월 대비 삼천 건 줄어든 만 오천오백 건 정도로 줄어들어 이제 확정이 됐습니다. 이제 삼월 거래량이 구천칠백팔십 건인데 예상보다 등록 건수는 많아요. 그래서 경기도 지역까지 거래 급감, 가격 하락까지 기대하려면 아직까지는 시간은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서울 지역보다 훨씬 더 오래 필요하다는 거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서울 지역의 매수 우위 지수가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어요. 오 주 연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서울은 칠십칠 점 삼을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와, 불과 일월 달까지만 해도 백을 훌쩍 넘었었던 서울 지역인데 이렇게 빨리 급감하고 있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에서 매도자가 많은 상황이 이제 계속해서 연출이 되고 있고, 실제 아실에 따르면은요, 매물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모양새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이 일주일 사이에 매물 증가수가 한 팔백 건 정도가 되고요. 경기도 지역 또한 사백 건 정도가 증가했습니다. 경기 지역보다는 확실히 서울 지역의 매물이 누적돼서 쌓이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아마 여러분들 네이버 부동산 보셔도 아, 매물이 좀 늘어나고 있구나 소폭 조금씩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매물이 ንም에도 불구하고 왜 가격은 안 떨어지냐? 작년에 유월부터 팔월까지 워낙 많은 거래량이 터지다 보니까 매물 자체가 확 줄어들었어요. 그때 팔고 싶은 사람들은 다 팔았기 때문에, 그럼 다시 팔고 싶은 사람 늘려면 얼마나 걸리냐? 일 년 가까이 걸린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시간이 필요한 상황이다. 이렇게 거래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서울 경기 지역은 상승세 둔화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은 영 점 영오까지 떨어졌고요. 경기 지역도 영 점 삼육으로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상승률이 둔화가 됐어요. 인천 지역은 다시 상승률이 확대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인천 지역 전세 가격까지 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내 집 마련 수요가 외곽으로 빠지면서 인천 지역 매수세 확대로 들어오고 있어요. 송도 같은 지역은 일부 호재도 있긴 한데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외곽 지역의 매수는 절대적으로 좀 말리고 싶습니다. 자, 서울 지역과 경기 지역은요, 전세 가격 상승률이 지속적으로 둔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전세 가격이 둔화되고 매매 가격이 안 떨어지다 보니까 갭 차이가 넓어지잖아요. 그러면서 갭 투자 유입도 안 되고 있고, 이제 실수요자들도 좀 패닉 바잉에서 조금 더 관망하는 자세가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왜 겨-, 서울과 경기 지역의 전세 가격 상승률이 둔화가 됐냐? 지금 서울과 서울 인접 지역, 그러니까 약간 외곽 서울과 이제 인접한 경기 지역에서 입주 물량이 꽤 되거든요. 북일해나 고등지구 같이. 그러다 보니까 전세가격 상승이 좀 둔화가 됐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좀 장기적으로 이어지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내년까지는 좀 불리한 상황이에요. 자, 그럼 가장 반응이 빠른 강남 재건축 호가 보겠습니다. 잠실주공 오 단지 지난주에 오랜만에 오천만 원 조정됐는데 이번 주에는 변동사항은 있지 않았습니다. 일단은 추가로 거래된 실거래 등록된 것도 없었어요. 자, 은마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억 오천 하던 아파트 이번 주에 이십일억 삼천으로 이천만 원 하락한 모습이 나타났고요. 거래량도 등록된 게 없습니다. 자, 재건축 아파트 요즘 서울시장 선거로 인해서 굉장히 뜨거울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건 초기 재건축 단지들이 원래 못할 줄 알았는데 하게 되니까 호재인 거죠. 기존의 재건축 추진 중인 단지는 아무래도 이제 이게 규제 완화가 쉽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기대를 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고가의 재건축 단지는요, 고공, 공공 재개발을 통한 아무래도 규제 완화의 부분에 별로 관심이 없고 그냥 기존의 민간 안대로 추진하려는 이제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가격 상승세는 그렇게 아직까지 많이 나오고 있진 않는 것 같아요. 자, 잠실 리센츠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십이억 오천 하던 아파트 이번 주에 최저호가 급매물이 사라지고 이십삼억대 재조정이 됐습니다. 삼월에 두 건의 거래가 등록이 됐네요. 실거래만 등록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실수요가 꾸준히 유입되는 리센츠 아파트입니다. 자, 잠실 트리지움 같은 경우는요, 거래가 등록 안 돼서 그런지 이번 주에 호가 상승은 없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곳만 살펴봤고요. 이제 갭투자 유입 가능한 지역도 살펴보겠습니다. 반포주공 일 단지 지난주에 이십일억 팔천으로 천만 원 하락했었는데 이번 주에 변동사항은 없었습니다. 자, 거래도 이번 주에 등록된 게 없어요. 지금 재건축 세 개 단지 모두 다 거래가 이번 주 동안 한 건도 등록이 되지 않았습니다. 반포자이 살펴볼게요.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에서 이십삼억 오천 실거래가 떴습니다. 반면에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호가는 변동사항은 없었습니다. 자, 잠실 파크리오 아파트 볼게요. 잠실 파크리오 거래가 두 건이 터졌습니다. 여기 뭐 갭 투자도 유입 가능하고 실수도 유입이 가능하다 보니까 거래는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편인데, 그래도 이 아파트 단지, 이 육천팔백육십사 세대의 아파트 단지의 거래가 두 건, 일주일에 두 건인 건 굉장히 적은 거죠. 자, 사월 이일 날 이십일억으로 호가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파크리오 아파트 분들은요, 여기 유월에 이제 대치, 잠실 등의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지정이 풀리기 전에 매도하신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수혜를 굉장히 많이 받았고 거래도 꾸준히 유입이 됐었거든요. 자, 방이동 코롱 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십오억 오천의 최저 급매물이 있었는데 이번 주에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여기는요, 이월 십팔일 이후에 거래가 한 건도 등록이 안 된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십오억대까지 올라간 아파트 가격에 좀 부담을 느끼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래 급감이 이어지면은 좀 호가 조정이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방이동 코오롱 아파트 유심 있게 보신 분들은 일단 좀 더 상황을 기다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위례 이십사 단지 꿈에 그린 아파트, 위례 지역을 대표하는 대단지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거래가 한 건도 등록이 안 됐습니다. 이월 십칠일 이후에 없어요. 자, 그래서 위례 지역도 좀 거래 급감 상황이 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주에 십삼억 팔천 하던 호가는 이번 주에 십사억으로 조정이 됐습니다. 매물이 사라졌어요. 거래가 된 걸 수도 있습니다. 자, 지난 시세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잠실주공 오 단지 변동사항 없었고 대치은마아파트는 이천만 원 하락을 했습니다. 리센츠는 급매물이 사라지면서 오천만 원 올라갔고요. 트리지움, 반포주공 일 단지, 반포자이, 파크리오 모두 다 변동사항이 없었습니다. 단기 급등에 대한 부담감이지 방이동 코오롱 아파트도 지금 몇 주째 호가 변동은 없고 매수세 유입도 없었습니다. 위례 이십사 단지는 이천만 원 호가 올라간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위례 전체적으로 조금 거래가 좀 줄어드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여기서 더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단기적으로. 자, 한국부동산원 통계 요약 보겠습니다. 서울 지역 상승률이 둔화됐는데 여전히 경기와 인천 지역의 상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전세가격 변동률이 그나마 좀 줄어들었지만 인천 지역은 전세가격도 다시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났다는 부분이죠. 굉장히 뜨겁지만 매수는 추천하지 않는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삼월 이십구일 기준 한국부동산원 통계 자치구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동남권의 상승률이 약간 올라갔어요. 근데 이게 뭐 큰 변화를 나타내거나 지금, 지금 당장 상황에서는 그래 보일 것 같지는 않습니다. 목동 재건축 기대감이 있었던 양천구는 소폭 줄어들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서울시장 당선이 누가 되냐에 따라서 재건축 아파트의 희비가 많이 엇갈릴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오세훈 서울시장이 과연 규제를 풀 수 있을까? 이 부분은요, 지금 확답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왜? 서울시 의회와의 조율이 중요한데 지금 여당에서 워낙 강력하게 공공중심의 재개발, 재건축을 이제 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과연 협조를 얻을 수 있을 것인가, 민간 중심의 규제 완화가, 그 부분은 약간 좀 보수적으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삼월 이십구일 기준 경기도 주요 지역 살펴볼게요. 과천 지역 상승률이 갈수록 둔화가 됐고요. 분당 지역도 상승률이 계속 둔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 두 지역은 강남 지역 상승률과 따라간다 말씀드렸죠. 강남 지역이 침체받으니까 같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 경기도 지역은 여전히 뜨겁게 올라가는 중. 그래서 이 지역에 계신 분들한테 야, 부동산 가격 안정될 것 같다 이렇게 말하면은 굉장히 욕먹죠. 그래서 여당의 부동산 안정 바람이 지금 지지를 못 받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경기도 외곽 지역의 상승률은 여전히 지속되고 있는 부분인데 절대 매수를 권하지 않는다 말씀드렸습니다.
차라리 이들 지역에 이주하셔서 아파트 매수할 바에는요, 그냥 경기도 하남 지역이나 아니면은 광명 지역, 과천 지역, 그리고 뭐 남양주 지역 등으로 이사 가셔서 당해 지역을 노리시는 게 청약 전략을 세우시는 게 더 낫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세제 개편과 종부세 관련 급매물, 특히 초고가 아파트에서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중저가 아파트에서 이번 급매물이 좀 늘어날 가능성이 다소 있죠. 왜냐면은 고가 아파트 같은 경우는요, 종부세 관련된 공시가격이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시세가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거든요. 중저가 아파트 중심으로 작년에 폭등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세제 개편에 따른 영향도 이미 이 사람들은 임대사업자나 아니면 증여 등을 통해서 다 절세 방안을 마련했기 때문에 단련이 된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중저가 아파트에서 많이 일어날 것이다. 실제 급매물이 중저가 아파트 지방 지역에서 좀 보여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급매물이 가격을 그렇게 많이 낮추진 않았어요. 자, 그러면은 사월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일단 신규 택지 지정하면 또 부동산 시장은 관망, 줄다리기가 이어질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에 거래가 그렇게 많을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가계부채 관리 방안이 사월에 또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사월에 나올 부동산 시장 악재를 기다리고 급매를 기다리, 급매를 기다리시는 전략을 세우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쇼킹부동산 마칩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